안녕하세요. 만석인테리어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욕실 도막방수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요. 먼저 철거, 설비, 액체 방수를 진행하고 청소까지 깔끔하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다양한 도막방수제가 있는데 저희는 아덱스사의 WPM003 제품을 사용할 거고요. 시공만 정확하게 된다면 더 저렴한 제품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도막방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습기가 없는 상태로 액체 방수가 잘 양생돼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요. 겉으로는 잘 마른 것 같이 보여도 화학적 양생이 속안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요. 충분한 양생 시간을 거쳐서 양생이 완벽하게 되지 않으면 도막방수제가 바탕면, 즉 액체 방수면에 제대로 부착되지 않고 박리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약한 충격에도 도막이 찢어지거나 정확한 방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철거와 설비 이후에 액체 방수를 진행하고 나서 목공사와 필름 공사가 끝나는 정도의 기간, 타일을 시공하기 하루 전쯤까지는 양생 기간을 충분히 가지고 주말이나 여유 공정 기간을 활용해서 도막 방수를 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막 방수를 시작하면서 프라이머를 바르고 코너에 테이프를 붙이는 등의 작업이 함께 진행되면 좋은데요. 저희는 양생이 충분히 된 상태여서 프라이머를 쓰지 않아도 접착이 잘 될 만큼의 바탕면이 나왔고, 코너나 크랙 부분은 도막 방수를 하고 나서 우레탄 실리콘으로 보강을 잡아줄 예정이에요. 또 이번 현장처럼 타일을 그대로 재사용하고 바닥만 철거하는 경우에는 사실 타일 위에 방수를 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타일 위에 방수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바닥면하고 코너까지만 신경 써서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배관 주변 특히 취약한 부분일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써서 꼼꼼하게 테두리부터 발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배관 주변하고 코너까지 완료가 된 모습이고요. 한 차례 양생을 시켜주고 2차 도포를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코너와 배관 주변은 붓으로 꼼꼼하게 발라주는 작업을 1차적으로 진행했는데요. 약간의 양생 시간을 거친 후에 전체 면은 롤러로 얇게 펴서 발라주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롤러로 도막 방수제를 바를 때 너무 두껍게 살을 올려서 바르게 되면 겉은 양생이 잘 되는데 두꺼운 도막이 한 번에 속까지 잘 마르진 않더라고요. 속은 양생이 되지 않고 액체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얇게 펴서 발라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인 면까지 도막방수를 완료한 모습입니다. WPM003은 일액형으로 사용이 간편하고 탄성이 뛰어난 제품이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재도포를 하기 위한 건조시간도 두세 시간으로 짧은 편이라서 추가적인 도막 두께를 확보하기도 쉬운 제품입니다. 수용성이기 때문에 타일 접착제로 타일을 시공하는 데 제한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도막 방수하는 과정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